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아버지에게서 너희에게로 보낼 보호자, 곧 아버지에게서 나오시는 진리의 영이 오시면 그분께서 나를 증언하실 것이다. 그리고 너희도 처음부터 나와 함께 있었으므로 나를 증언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너희가 떨어져 나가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사람들이 너희를 회당에서 내쫓을 것이다. 게다가 너희를 죽이는 자마다 하느님께 봉사한다고 생각할 때가 온다. 그들은 아버지도 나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한 짓을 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그들의 때가 오면 내가 너희에게 한 말을 기억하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우리가 신앙을 산다라는 것은 우리 힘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느님의 도우심으로 산다고 말합니다. 오늘 제일독서를 보면은 하느님의 말씀에 눈을 뜨게 하고 귀를 열게 하시는 것도 그분이시다라는 것, 그분께서 우리가 그분을 알고 그분께 마음을 열도록 초대해 주신다는 것을 깨닫도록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신앙을 산다라는 것이 그것을 받아들이고 거기에 귀를 기울였다고 해서 그 마음에서 일어나는 어떤 기쁨과 환희를 가지고 현실로 돌아가서 아주 자연스럽게 아주 당연하게 이루어지는 삶은 아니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떤 그 아름다움과 그 기쁨의 생각보다 훨씬 더 우리 현실의 것들은 그 삶을 이뤄내지 못하도록 하고 그 삶에서 벗어나도록 하는 유혹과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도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현실에서 낙담하고 현실에서 포기해버리고 결국에는 현실적인 것들, 그냥 쉽게 사라져버리는 것들에 우리 자신을 내어 맡기거나 거기에 매몰되어 버리는 우리가 될 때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신학교 다닐 때 캄보디아에 1년을 지낸 적이 있습니다.
나름대로 그곳의 삶에서 열심히 해보겠노라고 잘해보겠노라고 하면서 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어떤 시간들 안에서 게으름을 피거나 어떤 딴짓을 하거나 그랬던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시간이 지나면서 느꼈던 것은 뭔가 더 잘 사는 나라 혹은 뭔가 더 배웠다는 어떤 저 자신 안에 어떤 자존심들이 그들에게 뭔가를 이렇게 강요하게 되고 뭔가 가르치려는 마음이 들고 뭔가 우위에 서려는 마음이 있다는 것을 끊임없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제 자신의 어떤 그런 거치장스러움의 것들이 얼마나 교만이었던 것을 깨닫고서야 그들을 새로운 눈으로 바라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우리도 신앙을 살면서 하나님의 공동체를 살면서 뭔가 내가 생각하는 것들, 내가 계획하는 것들, 나름대로 잘 준비한 것들을 이뤄내겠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오히려 고집하게 되고 뭔가 강요하게 되고 그러면서 충돌과 부딪힘을 겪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공동체의 어떤 상태를 원망하고 어떤 내가 하는 어떤 일들에 방해하는 사람들을 원망하게 되기 일쑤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공동체를 살고 우리가 이 삶을 사는 것은 다른 어떤 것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끊임없이 살고 거기에 우리의 모든 것이 있고 희망이 있고 기쁨이 있고 사랑이 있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에서 우리와 다른 생각과 판단과 의견을 가진 이들을 끊임없이 만나는 그 가운데에서도 그들의 의견에 경청하고 또 다시금 새롭게 내 자신을 돌아보는 삶 안에서 끊임없이 우리의 뜻이 하나님의 뜻에 더 맞도록 하는 삶을 살도록 걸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결국에 우리의 자존심으로 지켰던 삶을 진정한 자신감의 삶으로 뒤바꿔 놓을 수 있을 때, 새롭게 살 수 있을 때 우리는 바로 그분이 주시는 그 사랑을 우리의 현실의 그 어떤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희망이라는 것을 새롭게 발견하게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도 그분은 우리에게 진리의 영으로 우리를 이끄십니다. 우리가 이 삶을 더 가치 있고 의미 있고 진실되게 살아가는 것은 내 뜻이 아니라 끊임없는 하나님의 뜻을 쫓는 매일매일의 기도와 실천과 새로운 희망을 통해서 우리의 진실된 여정을 오늘도 걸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